여러분 뭐 식사게임 반갑습니다. 가상대난전 너무 귀찮아 죽겠습니다. 마지막 울메기가 이제 기술 속성으로 와가지고 지능으로 한번 놀아보려고 합니다. 순수 사이어진, 혼혈 사이어진. 신의 경지, 지능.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모르겠다. 그냥 이렇게 가보자. 간다! 일단 초니등 친구들로 한번 먼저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자꾸 혀가 꼬여버려. 혀가 꼬여버렸어. 응? 탱이 안 될 것 같으니까 기술을 좀 땡겨와야 되는데, 예. 괜찮습니다. 첫 턴에 이제 엘초베가 탱킹을 조금 해주지 않을까. 는 개뿔 지금 죽게 생겼어요 지금. 필 맞자마자 반각 너무 레전드인데? 자, 형편없는 딜링. 바로 무의식. 무의식? 확정 무의식입니다. 1턴에 이 친구를 받고. 아, 근데 탱이 될까요? 너무 절망스러운데? 모르겠다. 가자. 이거 못 피하면 끝난다. 끝났다. 극지능으로 한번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아주 재미없다. 이번 주 좀 약간 빡세네요.
이렇게 해볼까? 마음 같아선 저 LR 도미그라를 넣고 싶지만 안 넣어. 아, 배치도 머리가 아프다. 오케이. 탱이 될까요? 뭐. 에일리언. 어우, 너무 약하다. 에일리언 한 번 더. 오케이. 자, 이제 지순부는 체력을 회복을 시켜주죠. 필살기를 맞출 때마다 체력을 일시적으로 조금 회복이 들어가 있고, 딜은 나쁘지 않네. 탱도 좋고. 아망이 첫 번째 턴에 위압이 걸려버렸고, 그 다음 비비디부가 있고, 비비디부 필도 날려주고요. 뒤에 넴바, 자, 넴바야. 자, 넴바야도 한번 이렇게 됐다. 우리 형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것이 퓨전즈. 오, 과연 비비디부 잘 뻐길 수 있을? 어우, 좋아요. 10만. 아주 좋은 탱킹이었어. 10만 정도면 괜찮지. 이제 반 깎았네요. 이제 반 깎았다. 이제 반. 내 피도 반피가 돼버렸고, 내기도 반피가 되었고. 오케이. 억셀 변신 타이밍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아따, 많이 때린다. 에일리언. 한 번 더.
한 번 더. 어우, 지순부가 걸려버렸고 우리 형을 배치는 일단 나쁘지는 않습니다. 버텨야 되는데 버틸 수 있을까요? 피를 날리기 전인데. 오호. 와, 아찔한 탱킹. 자, 피 빨리 채워주세요. 연속으로 한 번 더 날려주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안 날리네. 우리 형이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우리 형의 마무리. 오늘 별로 말을 안 해가지고 혀가 바로 꼬여버리나요? 계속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하루 종일 뻗어 있었습니다. 일어나서 내일은 더 귀찮을 것 같으니까 부랴부랴 한번 해봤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명 인간 그냥 요 두 개 진존 인간 둘 넣었습니다. 넣으래 없어요. 그냥 넣는 거야. 합체 아카, 스파 도라곤볼 히로스, 사우저 초기술입니다. 그냥 넣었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카이오신 극체력입니다. 도란크스. 이게 손족보를 이렇게 넣었는데 조금 간당간당하지 않았나. 재정비가 필요한 손 가문이었습니다. 요거 조금 크리크 수정이 필요해요. 알겠죠? 그 다음에 스파베지따, 초체력 친구들, 남는 친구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르, 그 기술인데 기절 캐릭터 없으면 굉장히 고전하니까 엄청 오래 걸렸어요. 이거 꽤 걸렸어. 아주 재미없었어요. 기절 캐릭터가 꼭 필요한 트라이. 자, 요거는 거의 다 밀은 건데, 극근력으로 다 밀은 건데 갑자기 터져버리는 바람에 초근력 땡겨와가지고 여차여차 클리어. 이 친구 무의식 잘해요. 잘 피하더라고. 싸가지고 많이 없습니다. 이 친구도 뭔가 좀 많이 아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고전을 하다가 이 친구 베이지다가 교대를 하면서 피를 50을 채워서 조금 더 뻐긴다 싶다가 이제 뭐 초민첩으로 마무리했죠. 얘도 기절 캐릭터가 좀 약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울맥이 초지능 했는데 다 탈탈 털려버렸습니다. 탈탈 털려버리고 그 다음에 극지능 가가지고 안정적인 클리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대난전 난이도가 많이 올라감과 동시에 점점 귀찮은 숙제가 돼버렸습니다. 아, 이거 여러 번 try 나는 것도 솔직히 킹 받고 해가지고 잘 안 하게 되는데 바로바로 안 하게 된다는 소리죠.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죠. 이렇게 용석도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를 최대한 권장을 드리고요.
뭐 이런 것도 맛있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용석은 1381개 7주년까지 앞으로 한 두 달가량 남은 것 같은데, 두 달? 한 달인가? 7월 7일이니까 한 달이네, 한 달. 여러분들도 이제 뭐 너무 많이 이게 뭐 쓸데없는 데다 이렇게 보석 쓰지 마시고 일단 최대한 끌어모아서 7주년 같이 건승하자고요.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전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